하겠습니다. 신명기 오 장 팔 절에서부터 십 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오 장 팔 절에서부터 십 절까지 저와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팔 절을 읽겠습니다. 너는 자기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밑 물속에 있는 것에 아무 형상이든지 만들지 말며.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아멘. 제가 처음 간 교회에 예수님의 그림이 붙어져 있었습니다. 저는 예수님 생각하면 어우 정말 잘생긴 서양 사람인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생각하면 늘 멋있고 잘생긴 분으로 생각했는데 성경을 읽다 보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이 잘못되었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특별히 이사야서 읽어보면 예수님은 이게 흠모할 모양도 없다 했는데 제가 볼 때 그 그림은 너무 예수님이 잘생기게 그려놨기 때문에 예수님이 너무 잘생긴 분으로 저의 머릿속에 각인되어 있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오늘 이 계명이 필요한 것은 우리가 여러 가지 좋은 교육들을 하기 위해서 모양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그것이 과도하게 지나칠 때에 위험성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십자가를 한번 보십시오. 어, 서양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사람들이 십자가, 한국 사람들은 많이 운다고 합니다. 왜 우냐고 물어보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이거 생각을 많이 한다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우리는 십자가뿐만 아니라 부활의 능력을 가진 존재다. 이것을 강조하신 어, 선교사님과 교수님을 만난 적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가 뭔가를 형상을 만든다는 것 굉장히 교육적으로 중요할 수 있지만 또한 굉장히 위험할 수 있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살펴보고 싶습니다. 제가 살펴볼 것은 이 계명인데요. 일 계명과 차이가 있습니다. 일 계명은 하나님을 참된 신으로 섬겨야 한다는 것을 보여준다면 이 계명은 어떻게 참된 하나님을 섬길 것인가를 보여주는 예배의 실제 행위의 모습을 언급하는 것입니다. 일 계명은 예배의 대상을 말해주고 있다면 이 계명은 예배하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섬기는 방법에 대한 계명이 이 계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영화롭게 하며 하나님과 어떻게 즐거워할 것인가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을 해주는 것이 오늘 읽었던 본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맹하지 않는 방법 외에 다른 미신적인 방법이나 보조수단을 사용하면 안 된다는 것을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존 칼빈은 자기의 저서 기독교 강요에서 이것을 설명할 때에 두 가지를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무한하신 하나님을 우리의 감각적인 지각이나 어떤 행상을 의해서 하나님을 표현함으로 감히 하나님을 주관화하려는 것을 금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주관화해서 하나님을 내 주관에 뭔가를 틀을 맞추어서 하나님을 생각하게 하는 것, 그거 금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두 번째는 종교의 이름으로 어떤 행상을 섬기는 것을 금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유명한 신학자라고 하신 찰스 하지 같은 우리 신학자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상숭배는 거짓 신들을 경배하는 것만이 아니라 참 하나님을 어떤 형상으로 만들어 놓고 섬기는 것도 포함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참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을 맹목하여서 어떤 형상을 만들어 놓는 것까지도 바로 우상숭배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이 계명에 범하는 실례를 들어본다면 이렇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모세가 십계명을 가지고 하, 그 시내산에 올라갔습니다. 시간이 지났습니다. 백성들은 불안에 떨었습니다. 그때 어떻게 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론에게 이렇게 부탁합니다. 우리를 인도할 신을 우리를 위하여 만들라. 우리를 인도할 신을 우리를 위하여 만들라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아론은 사람들에게 금고리를 다 가져오게 하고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송아지 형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송아지 형상을 가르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너희 신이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송아지를 보면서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낸 너희 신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 사건에 의해서 하나님은 진노하셨습니다. 그리고 오 세기가 지나서 천구백, 비씨 천구백, 아, 구백삼십 년경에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의 왕으로 통치하게 되었습니다. 그때에 남유다로 예배드리러 가는 사람들을 막기 위해서 이 여로보암은 꾀를 냈습니다. 단하고 베델에 금송아지 우상을 만듭니다. 그리고 백성들에게 고백하기를, 너희는 다시는 예루살렘으로 갈 것이 없도다. 이는 너희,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린 너희 신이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 신앙을 떠난 것이 아니고 단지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을 형상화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보이지 않는데 보이는 모습을 만들어 놓고, 아, 이것이 우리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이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굉장히 큰 제약들을 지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하나님을 섬기되 하나님께서 맹하지 않는 방법으로 섬기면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예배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기분대로 내 마음대로 그것이 예배가 되는 것이 아닌 것이죠. 하나님께서 말씀해 놓은 그 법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예배를 드리는 것이 너무 중요함을 가르쳐 줍니다. 하나님을 예배할 목적으로 어떤 형상이든지 만들지 말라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을 짐승으로 표현하거나 사람이나 그림이나 조각뿐만 아니라 어떤 모습도 만들지 말라라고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십자가 얘기했습니다. 우리는 십자가 얘기하면 초대교회부터 십자가에 어떤 형상이 있을 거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는데요. 십자가를 연구해 보면 이렇습니다. 초대교회에서도 십자가를 그리스도의 상징으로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그 증거가 없습니다. 일, 이 세기에 보면 그리스도인들이 핍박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지하의 카타콤에 들어갑니다. 거기서 모양이 나오는데 십자가 형상은 없고요. 평화의 상징인 비둘기나 승리를 상징하는 월계관, 물고기, 여러분 익투스 나옵니다. 이번에 약속의 나라에서 익투스 뭐 그렇게 하고 했는데요. 이 익투스란 것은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구원자, 이것의 앞글자를 따서 만든 단어가 익투스라는 단어입니다. 이것을 볼 때에 초대교회 때부터 하나님을 형상으로 만들거나 그리고 그리거나 이런 모든 형상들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초대교회가 지난 후에 성화 논쟁이 붙기도 합니다. 그래서 성화를 그려놓고 이것을 보는 것이 좋으냐 나쁘냐라는 논쟁이 있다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당시 성도들은 믿음의 표현으로 사용했지, 익투스라는 것들을 사용했지 예배의 대상으로 뭐든지 사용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사실 부끄러운 고백이지만 제가 중, 중등부 때에 그 성화가 있었지 않았습니까? 그죠? 한 번은 제가 성화를 떼와가지고 제가 기도하는데 다 앞에 놔두고 제가 울면서 그때 기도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 말씀 준비하면서 제가 그 생각이 나더라고요. 참 우리가 어떤 하나님의 계시의 역사와 하나님의 은혜를 보여주기 위해서 뭔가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십자가 그려놓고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 보면 십자가에 뭐 아이들 못 박아를 하고 그리고 초를 꽂게 합니다. 약간 좋은 의도가 있는 것 같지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께서 구약의 계시의 수단으로 쓰였던 조형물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법궤가 있습니다. 구리뱀이 있습니다. 구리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구리뱀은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뱀에 물려서 고통당할 때에 구리뱀을 딱 만들어 놓고 이 구리뱀을 보는 자마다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것이 굉장히 임팩트했습니다. 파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것을 잘못 섬기고 있는 모습이 발생했다는 것입니다.
구약의 히스기야 왕은 이스라엘 가운데에 굉장히 선한 왕으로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리고 개혁하고 이런 왕으로 등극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히스기야 왕이 했던 가장 중요한 일 중에 하나는 무엇일까요? 바로 사람들이 그 당시에 모세시대 때 만들었던 구리뱀에게 분향하고 경배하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히스기야는 그것을 남겨두고 과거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순종할 때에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그것들을 기념하고 놔둬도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이 구리뱀을 부수는 것을 통하여 이스라엘의 종교개혁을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역사적으로 굉장히 좋은 교훈을 줄 수 있는 이 구리뱀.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히스기야 왕을 통하여서 그 조형물까지도 부서뜨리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형물들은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 좋은 교육을 줄 수 있지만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지 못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줄 수도 있는 양극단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계명을 우리가 실제적으로 어떻게 우리의 삶에 좀 적용해 볼 수 있을까요? 예배에 적용해 볼 수 있을까요? 웨스트민스터의 교리문답에 보면 백팔 문답에 보면 이 계명이 요구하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이 계명에 요구된 의무는 하나님께서 자기 말씀 가운데에 제정하신 종교적 예배와 규례를 받아 준수하고 순전하게 전적으로 지키는 것이다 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 계명을 지금 이 시대에 지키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계시대이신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말씀을 따라서 예배하는 것입니다. 그럼 성경 말씀을 따라서 예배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드리는 기도, 그죠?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드리는 기도가 예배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드리는 감사가 있어야 됩니다. 말씀을 읽음과 전함, 그리고 들음이 있어야 됩니다. 예배 가운데 말씀 선포가 없다면 예배가 아니겠죠. 그리고 성례의 거함과 받음이 있고요. 교회의 정치와 권징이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이 말씀 가운데에 주시는 것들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어떻게 섬길 것인가 하는 것은 분명한 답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다른 것들을 추구하는 모양이 있습니다. 우리의 예배의 중요한 원리는 성경에 맹한 것만을 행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맹하는 것만을 하는 것입니다. 또한 성경에서 맹하지 않는 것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성경에 없는 것 우리가 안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 맹한 것만 하고 성경에서 맹하지 않는 것을 금하는 것이 우리 예배의 중요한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고 하나님께서 그 말씀이 서라 하면 서고 가라면 가는 모습이 바로 이 이계명을 지키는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계명의 시작 부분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는 자기를 위하여, 그죠? 자기를 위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자기 방식대로, 자기 마음대로, 그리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예배하지 말라라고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사실은 말씀의 절대성이 상실돼가고 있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어떻습니까? 자기가 기분이 좋으면 예배가 좋은 것입니까? 아니죠, 그죠? 내 기분이 안 좋다 할지라도 예배 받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죠? 내 기분이 너무 좋다 할지라도 예배를 하나님께서 안 받으시면 그 안 되는 것입니다. 원래 가인이라는 뜻은 굉장히 이름이 탁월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창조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아벨은요, 거품, 무, 아무것도 없다 이런 뜻입니다. 가인이 아벨보다 진짜 사랑 많이 받고 자랐습니다. 여러분, 가인이 태어날 때에 하와가 야, 진짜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통하여 나를 구원해 주실 것이라는 그런 기대감을 가진 것 같습니다. 기대감을 가지고 자랐던 아이, 그리고 부모에게 사랑을 듬뿍 받았던 아이, 그죠? 자기가 뭔가를 할 수 있다고 생각했던 이 아이, 그리고 동생 아벨은 무, 아무것도 아닌 거품, 이런 뜻을 가진 진짜 보잘것없고 쓸모없는 그 동생이었는데 하나님 앞에 예배가 드려지니까 자기가 열을 받았던 것입니다. 감히 하나님이 나를, 이런 느낌을 가졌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자기를 위하여 드리는 방법들을 보면 구약의 한 예를 드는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울왕에게 좋은 기회를 주셨습니다. 너 가서 아말렉을 다 진멸하라. 하나님께서는 사울왕에게 전쟁에 이길 수 있도록 여건들을 다 만들어 주었습니다. 사울과 백성들은 전쟁에서 승리했습니다. 아말렉 왕을 사로잡을 정도뿐만 아니라 모든 것들을 다 취할 수 있을 만큼 대대적인 대승을 거뒀습니다. 근데 사울이 어떻게 했습니까? 좋은 것과 기름진 것은 숨겼습니다. 그리고 천한 것들만 선별하여 진멸했습니다. 그때에 사무엘이 왔을 때에 사울, 사울에게 묻습니다. 당신 지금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아십니까? 그러니까 변명을 하죠. 아우, 예배 드리려고요. 하나님께 예배 드리려고요. 그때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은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 목소리 순종하는 것을 좋아하심 같이 좋아하시겠습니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이 사술의 죄와 같고 완곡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전하는 것과 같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사술이라는 것은 점치는 행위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우상이라는 것은 어떤 일을 행하기 위해서 점을 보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즉 말하자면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지 않는 것은 내가 점치는 행위와 똑같다는 것입니다. 내가 점집에 가서 점을 치는 행위와 똑같은 것이 내 마음대로 예배드리고 내 방법대로 예배드리고 내 기분대로 예배드리면 그것이 꼭 내가 점쟁이 가서 점치는 것과 똑같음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아이들에게 우리가 어떤 교육을 해야 될까요? 정말 우리 아이들에게 성경을 읽히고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 가운데 깊이 빠지는 훈련들을 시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희 한 아이가 질문할 때 제가 충격을 받았습니다. 아빠, 왜 남자와 남자가 결혼하면 안 돼? 여러분, 우리의 자녀들이 어떤 교육을 받고 계시는지 우리가 좀 심각하게 고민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정말로 말씀 가운데에 말씀을 깊이 배우고 말씀을 읽고 말씀을 암송하는 일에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노력을 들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이미 계시되어 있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예배하기를 이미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을 잘 섬기는 방법이 뭐겠습니까? 아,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구나, 이렇구나, 이렇구나를 알아가면서 그분을 인정하고 그분께 예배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도전하고 싶습니다. 우리 자녀들과 함께 우리가 말씀 읽는 일에 최선을 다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떤 집회에 참여해서 은혜를 받는 것도 참 중요하지만 우리 아이들이 정말로 말씀 가운데에 깊이 거하고 말씀을 읽고 말씀을 듣는 일에 열심을 내므로 말미암아 우리의 자녀들과 우리가 참 예배자이신 하나님께 올바른 방법으로 예배드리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